0515_ 느헤미야 한 장에서 4장 L 하나님의 음성 1분 묵상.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는 바사에 사는 유다 사람이었습니다. 바사 제국이 바벨론을 정복했을 때 고레스 왕은 바벨론에 살고 있던 하나님의 백성에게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집을 짓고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수많은 백성이 그렇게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일부 사람들은 바사 땅에 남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도 바사 땅에 남아 왕을 위해 일합니다. 느헤미야의 이야기는 에스라가 두 번째 무리를 이끌고 유다로 돌아간 후에 시작됩니다. 느헤미야 그는 왕의 술을 따르는 관원이었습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유다 백성으로 바사의 왕의 신임을 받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술 따르는 관원은 누군가 왕의 술에 독을 넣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일을 했습니다. 왕의 안전을 위해 술을 직접 맛볼 때도 있었어요. 그만큼 왕이 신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느 날 유다로 돌아간 사람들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수치스럽게 고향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겼던 예루살렘 성전의 성벽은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습니다. 무방비로 적에게 노출된 채 두려움에 떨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주저앉아 슬피 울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습니다. 비록 불순종으로 인해 그들이 땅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 돌아가 순종하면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바사의 왕 아닥사스다는 술 다루는 관원 느헤미야의 슬픔을 알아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느헤미야는 곤경에 처한 예루살렘의 상황을 왕에게 설명하게 되었고 왕은 호의롭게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에 다녀올 것을 허락하면서 안전하게 길을 통과할 수 있도록 편지도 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군사까지 보냅니다. 그리고 성을 재건하는 데 필요한 나무들도 가져갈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했고 성전 주변을 살피며 초라하기 짝이 없는 예루살렘을 마주합니다. 그렇지만 그는 슬퍼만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벽을 다시 세우자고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반대에도 꿋꿋이 맞섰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론 절망적인 상황과 마주합니다. 내가 의도하든 그렇지 않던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죠. 그때마다 수많은 사람은 여러 방법으로 반응합니다. 느헤미야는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절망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절망 뒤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희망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우리 주변 어떠한 사람들은 볼 때마다 늘 우울하고 안색이 좋지 않고 절망스러운 이야기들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이 좋아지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긍정적인 말을 하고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응원해줍니다. 이러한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타인에게 힘이 솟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신앙인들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3대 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변하는 사람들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매일 다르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매일 함께하고 싶은 향기로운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고 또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냐에 따라 하나님을 멀리하고픈 악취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느헤미야는 평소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리고 어떤 행동거지띠였을까요? 아무런 이유 없이 왕의 술 맡은 관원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악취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을까요? 저의 대답은 아니요 입니다. 그는 늘 왕 앞에 진실하려고 애썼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의 행동거지는 늘 긍정적이었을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북돋게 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표정은 늘 향기를 내뿜는 얼굴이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 2대 1절 후반절은 그가 평소 어떠한 사람이었음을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느헤미야는 과거에 수심이 없었습니다. 늘 왕 앞에 일관된 표정으로 대했던 것 같습니다. 적어도 자신의 고향 땅에 성벽과 성문이 불탔다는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저는 이 모습이 비단 왕 앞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모든 사람 앞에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 위해 애를 썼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의 모습을 보시고 그를 사용하셔서 성경의 한 인물로 기록되게 하셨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태도는 허황되고 추상적인 신념이 아닙니다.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좌절된 상황 속에서도 훌훌 털고 일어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호기롭게 시작된 모든 일이 우리 생각대로 잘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또 어떨 때는 선한 의도로 시작했지만 결과가 내가 원한 결과로 맺혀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진짜로 믿는 사람들의 태도는 일희일비하지 않는 삶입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이루었다고 해서 교만하지도, 그리고 남들보다 적게 이루었다고 해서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잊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만나교회를 대표하는 얼굴들입니다. 여러분이 행동하는 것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향기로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악취의 모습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은 한국 땅에 있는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 더 깊이 들어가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태초의 죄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죄의 형벌로 인간은 죽어야만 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한 사람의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죄가 단번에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죄를 대표하고 드러내는 인물로 보이는 것이 아닌 예수님처럼 죄를 이기고 선함을 흘려보내고 향기를 흘려보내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변의 지인들과 교인들, 이 나라의 그리스도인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비치고 있습니까? 악취가 아닌 향기로 그리스도와의 친밀함 가운데 거함으로 복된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